안녕하십니까. 삼성동 대학동 출신 정의당 이기중 의원입니다. 이번 회기에 제출된 추경 예산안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주민의 건강과 생계가 위협받는 심각한 위기 상황인 만큼 이에 걸맞는 추경 예산의 편성이 필요합니다. 이번에 제출된 추경 예산안은 비상시기에 대응하기 위한 추경 예산으로 보기에는 다소 아쉬움이 있습니다. 현재까지 취소된 행사 및 국외 연수 등의 예산이 감추경되어 제출되어 있습니다만 올해 남은 기간의 행사 연수 예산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남은 기간 예정된 문화예술 체육 행사 및 국외 연수는 전부 사실상 개최가 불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전부 감추경해야 합니다. 이 예산을 전부 합치면 대략 이십억 정도가 됩니다. 행사가 취소되면 전부 불용될 예산입니다. 두 번째로 준공된 공사 물품 용역계약의 낙찰 차액을 전부 감액하여 추경 재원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최소 삼십억 원 이상은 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행정안전부의 지방자치단체 세출 예산 집행 기준에서도 추경예산 편성 시 낙찰 차액을 재원으로 활용하여 효율성을 높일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련된 추경 재원을 어디에 사용할 것인지 세 가지를 제안드리겠습니다. 첫째, 우리 구의 자치회관 및 문화체육시설 등의 휴관으로 인해 수입이 끊긴 강사들에게 지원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노원구의 경우 삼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까지 특별 지원금을 지급하였고, 광진구는 최대 백만 원까지 지급하였습니다. 우리 구도 못할 것이 없다고 봅니다. 프리랜서 지원 조례 제정을 통해 향후에도 지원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둘째, 정부는 이번에 독감 예방접종 무상 지원 대상을 기존의 십삼 세 이하와 육십오 세 이상에서 십팔 세 이하와 육십이 세 이상으로 확대하였습니다. 올 가을 이후 코로나십구와 독감으로 인한 교차 감염과 코로나 방역 체계의 혼란이 예상되고 있는 바 전 국민의 독감 예방접종이 꼭 필요합니다. 제주도와 부산 남구는 전 주민에게 무료로 독감 예방접종을 하기로 하였고, 춘천시는 오십 대 이상으로 무료 독감 예방접종의 대상을 확대하였습니다. 우리 관악구도 가능한 예산을 편성하여 무료 독감 예방접종을 확대해야 합니다. 셋째, 올 한 해 문화예술 체육 행사의 취소로 인해 해당 업계의 타격이 매우 큽니다. 피해를 입은 업체와 문화예술 공연업계 종사자들에 대한 지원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좀 더 지혜와 노력을 모아주시기를 부탁.